안녕하십니까. 아주 오랜만에 에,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아, 올해 날씨가 아주 엄청나게 아주 요란하고 날씨도 더웠다가 또 추웠다가 에, 또 서리도 내리고 뒤늦게 아주 그냥 개판 개판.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아, 마늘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예, 마늘밭. 어, 제가 올해, 올해가 아니죠. 지난 시월에 처음으로, 예, 처음으로 홍산 마늘, 예, 홍산 마늘이라는 거를 처음으로 심어 봤습니다. 예, 처음에는 홍삼인 줄 알았어. 홍삼. 예, 홍산 마늘. 예. 예, 홍산 마늘을 어, 처음으로 예, 심어 봤습니다. 예, 이건 제가 지난해 시월에 심은 겁니다. 시월. 예, 시월에 심은 건데, 아, 지금 이렇게 마늘종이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거 지금 예, 어떻게 키울지도 몰, 몰라 가지고선에 예, 물어보면서, 예, 물어보면서 예, 이거를 예, 키워반, 키워보고 있는데, 아, 일단은 뭐 그냥 뭐 시키는 대로, 예, 시키는 대로 처음 하는 거니까 시키는 대로, 예, 그 저기 뭐야, 예, 퇴비는 안 뿌리고, 예, 엔텍, 예, 엔텍이라는 그 비료가 있습니다. 그 파란 색깔 나는 거, 예, 그 엔텍 비료만 뿌리고, 그리고 웃거름도 엔텍 비료만, 예, 엔텍 비료만, 예, 뿌렸답니다. 지금 현재 이게 잘 크고 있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잘 모르겠어요. 예. 어, 말로는 홍산 마늘은, 예, 캘 때, 예, 캘 때, 예, 캘 때 잘 뽑, 잘 뽑힌다 그래가지고선에, 예, 제가 이거를, 예, 선택을 해가지고선에, 예, 처음으로 작년 시월에 파종을 해가지고 지금껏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옆에 거 비교. 요거는 토종 마늘입니다. 예, 토종 마늘. 토종 마늘인데, 예, 요거는, 예, 지난, 어, 십일월 달, 예, 십일월 달에, 예, 파종을 한 겁니다. 예, 요건 토종 마늘입니다. 토종 마늘. 예, 깔이 달라요. 예, 색깔이. 예, 색깔이 다르죠. 예, 이거는 아직, 어, 마늘종이 올라오질 않았습니다. 여기 들깻잎도 올라오고, 아, 풀도 한번 맺었고, 아유, 쭈구리가 앉아가지고 이거 김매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이게 세접, 세접인가? 예, 세접인가를 제가 심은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어떻게 자라는 건지 모르겠고 처음 하는 거니까, 예, 아주 마늘종이 아주 그냥 겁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진짜 잘 뽑히는지 아, 두고 봐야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이거 홍산 마늘, 어, 심고, 어, 심어서 재배하시는 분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저는 현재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에, 밑거름은, 예, 비료는 안, 안 뿌렸어요. 뭐 다른 건 뭐, 어, 뿌린 건 없고, 그냥 저기 뭐야, 아까 얘기했던 거 저기 엔텍, 예, 엔텍, 엔텍 말고는 뿌린 게 없습니다. 뭐, 뭐 기타 뭐 그런 거 뭐 붕산이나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토양살충제, 어? 그거, 그거 이제 한 두 번 날려주고, 예, 끝이죠 뭐. 예, 그리고 이렇게 지금, 예, 자라고 있답니다. 예. 토종 마늘은, 어, 제가 여지껏, 여지껏 토종 마늘은 제가, 예, 심어 왔었는데, 아, 이거 캘 때 장난이 아니야. 이거 이거 아주 그냥 허리 작살 나는 거야. 이게 아주 그냥, 아휴, 캘 때쯤 되면은 아주 그냥 얼마나 깊이 베껴 가지고 땅 이 흙하고 뭉쳐져 가서 뽑히질 않아. 아휴, 그때 또 이 마늘 캘 때가 또 얼마나 덥습니까? 예? 죽는 거야, 죽는 거야 그냥. 아휴, 말도 못해가지고. 그래가지고서는 올해는, 어, 이거를 홍산 마늘을 이렇게 심고, 예, 이렇게 비교 좀 한번 해보려고선에 토종 마늘하고 이렇게 토종 마늘을 이렇게, 예, 한 구랑 이렇게 심었는데 한번 비교 좀 한번 해보려고, 예, 제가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거 토종 마늘도 그 대포총 있잖아, 대포 이렇게 이거, 어, 그걸로 갖다가 이제 그까이 거 그냥 대충, 예, 꽂은 거야. 근데 그까이 거 대충 꽂으니까 아씨 잘 나왔어요. 또 손으로 갖다 그냥 열심히 정성껏 심은 거보다 그까이 거 그냥 대충으로 심었더니만은 더 잘 나왔어. 예, 엄청 잘 나왔어요. 예. 야, 이거는 이제 처음 심는 거니까 정성껏, 예, 손으로 꽂아준 건데 이거는 뭐 거의 잘 나오더라고. 예, 홍산 마늘. 예, 이거 제가 토종 마늘하고 비교적으로 이제 심, 지금까지 이제 토종 마늘을 심어봤기 때문에 토종 마늘은 잘 안 올라오는 것도 있고 막 하는데 이거는 거의 뭐 비교적 다 나왔다? 예, 다 나왔다 보면 되, 되는 것 같아요. 예. 풀 봐라 이거. 이 풀은 참, 이거 아주 그냥 뽑아도 뽑아도 겁나게 나와 아주 그냥. 아, 이렇게만 농사가 잘 되면은 풀처럼요. 풀처럼만 농사 잘 되면은 기가 막힌 거지. 예. 야, 이거 마늘종이 곧 뽑겠는데 이거, 그쵸? 이거 좀, 좀 있으면 뽑겠어 이거. 어이, 마늘종도 굵고. 야, 올해 또 마늘종 아주 마늘종도 맛있잖아요. 그죠? 마늘종 이거 싹 이거 볶아가지고 먹으면 기가 막혀. 야, 이거 올해 마늘종을 또 실컷 먹겠는데? 응? 야, 마늘 크기가 어떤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종자는 뭐 작던데, 아, 제가 이거 뭐 처음 재배하는 거니까 마늘, 마늘 굵기가, 예, 얼마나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예, 잘 뽑히는지, 뭐 말로는 잘 뽑힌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뭐 손으로 이렇게 잡아, 잡아당겨도 잘 뽑힌다고 그러더라고 이거. 예. 손으로 잘 뽑히면 좋은 겁니다 이거. 아, 진짜 이거 마늘 캐다가 작살난다 작살. 허리가 그냥 허리뿐입니까? 아, 아주 엄청 힘들어요. 아주 그냥 그 조금 심어, 심어서 그냥 그 차라리 그냥 아우 사 먹고 만다 그랬어 내가. 근데 아, 홍산 마늘을 한번, 예, 추천을 해줘 가지고 전에 어느 분이, 예, 그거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예, 제가 이제 한번 이거를 종자를, 예, 사다가 사다가 예, 한 세 접 정도, 예, 사다가 이렇게 두 고랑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예, 그리고 토종 마늘, 어? 비교 좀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심어 놨는데 너무도 잘 나왔어. 아, 이만큼도 또 이걸 또 캐려고 하면은, 야, 이것도 이거 장난 아닌데 생각만 해도 한여름 좀 끔찍합니다. 예. 아, 진짜입니다. 이 토종 마늘, 아우, 아주 그냥 엄청 깊이 배겨가지고 흙하고 뭉쳐져 가지고 떨어지지도 않고 안 빠져요 잘. 아우, 마늘종도 아직 나올려면 멀었고. 야, 근데 이거 마늘종 먹고 또 요거 마늘종 먹고, 마늘종 뭐 맛은 또 비슷하겠죠. 뭐 마늘도 비슷하겠고, 예, 거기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예, 마늘종도 일찍 나오고. 야, 그리고 이게 심어 놓으니까는 싹이 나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싹이 난 상태에서 이제 겨울을 나잖아요. 제가 작년 시월에 이거를 파종을 했으니까, 시월에 파종을 했는데 그것도 뭐, 어, 일찍 심는 경우에는 뭐 구월 달에도 뭐 심는다고 들 얘기하더라고요. 이거는 그렇게 심어도 관계없다, 예, 그런 말 하더라고요. 토종 마늘 같은 경우는, 예, 십일월 달, 예, 날씨가 이제 초겨울, 예, 추울 때 심죠. 예, 근데 이거는, 예, 가을에 가을에 심더라고요. 예, 근데 저도 이제 시월에 이제, 에, 시월 중순 좀 넘어 심었었을 겁니다 아마. 예, 그때 심었었는데, 어, 싹이 금세 올라오더라고요 이거. 예, 퍼렇게 아주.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부직포 하나만 이제 그 이제 덜러덩 덮어놓으면 끝이야. 예, 그걸로 이제 겨울 나더라고요. 예, 이거 토종 마늘은 부직포만 덮어놔서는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예, 비닐까지 덮어놔야지. 예, 그렇지 않으면 이건 다 얼어 죽어버리더라고요. 아, 이 홍산 마늘은 그냥 부직포만 덮어놔도 그냥 그 싹이 쓴, 싹이 그냥 튼 상태에서 그 겨울을 나더라고요. 예. 아무튼 간에 뭐 저는 이거를 처음, 어, 하는 거기 때문에 몰라가지고선에 물어 물어 가지고선에 이것도 부직포를 덮어놓고선 또 물어봤죠. 이거 얼어 죽지 않나? 괜찮답니다. 야, 여기 겁나게 추운데, 가평이 겁나게 추워요. 예, 그런데도 안 얼어 죽더라고요 이게. 야, 그런 거 보면 글쎄요. 일단은 뭐 수확을 해볼 때 이제 보면 알겠지만, 저는 뭐 시월에 심은 거기 때문에 뭐 늦게 심은 경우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일단 두고 봐야겠습니다. 마늘 크기가 얼마나인지 뭐 결론 그때 가서 보면 되겠지요. 아무튼 간에 올해 마늘을 쳐다보니까 토종 마늘 심은 거하고 쳐다보니까는 기분은 좋습니다. 예, 기분은 좋아요. 뭐 군데군데 빵꾸난 것도 없고, 예, 기분은 좋습니다. 자, 이게 홍산 마늘은 예, 색깔이 진하죠. 예, 토종 마늘은 약간 누리끼리한 것이 예, 표가 납니다. 홍산 마늘하고 예, 토종 마늘하고 지나다니다가, 아, 길에 지나다니다가 보니까는 이렇게 심은 사람도 눈에 띄더라고요. 예, 누가 심은 건지 잘 모르겠고, 예. 아무튼 간에 올해 한번 마늘, 아, 푸르름이 아주 그냥 꽉 찬 마늘밭, 예, 처음으로 한번, 예, 저도 이렇게 처음으로 한번, 예, 들여다봅니다. 자, 홍산 마늘 그리고 토종 마늘 비교 영상 담아봤고요. 예, 나중에, 나중에, 예, 마늘 수확할 때쯤, 예, 그때 또 한번 영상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감사합니다.